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육일. 오늘은 미라클 기타! 다들 방제가 현명한 소비인데 나 혼자서 미라클은 뽑으면 이긴 건데요 이러고 있구나. 어머. 근데 이긴 거 맞는데요? 빠르게 뽑으면 현명하게 이긴 거예요. 아니 더군다나 미라클? 심지어 천장도 있어? 그러면은 등업만 딱 하고서는 손 떼잖아? 그러면 오늘 진짜 최고의 현명한 소비인 거임. 천장 전에 등업하면은 정말 현명한 거고, 천장을 만약에 쳐도 적당한 소비를 한 거야. 적당한 소비는 몸에 좋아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손해보는 거 오늘 일도 없다.
그동안 저질러 온 게 많아서 이미 늦었어.
그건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 그랬어. 자, 일단은 그러면 빠르게! 레전더리! 아, 두 개씩 오르네. 헤헤헤. 오! 갔다! 현명한 소비라니까요. 오늘 큐브 하는 거. 넌 왜 등업 안 하니? 천장 친다고 이거를? 레전이라도 빨리 가면 용서. 리부트 하는 친구들은 들어라. 큐브 먼저 하지 마라. 헤헤헤헤. 해도 된다. 일단 바이퍼 넘어갈게요. 유튜브 친구들은 내가 하이퍼버닝 은어리 한다고 했다가 바이퍼 키우는 거 모르겠지? 이렇게 됐다. 찔러봅시다. 오! 빨리 갔다! 땡! 쯔쯔쯔쯔쯔. 바이퍼는 여기 있어. 엄마 갈 거야. 아케인! 장갑 뽑을까? 첫 아케인을 가져갑니다. 가자. 오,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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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삼십 개? 나이스! 당신의 힘을 보여줘. 당신의 힘을 보여. 아니 또 천장. 아! 당신의 힘을 보여줘. 당신의 힘을 보여줘. 오늘 첫 번째 리부트 사십삼억으로 아케인 글러브 레전더리, 불빛마 레전더리, 하트 레전더리 달성! 그리고 하이퍼 키우는 바이퍼는 엠블렘이랑 보조 둘 다 레전더리! 보셨죠 선생님들? 순위권 다 되어 계십니까? 첫 번째 손님 스카니아의 캐나당님이시고요. 오늘 목표는 배틀메이지 엠블럼 에디에픽에서 레전더리 올려주세요. 삼십만 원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! 마력이 육십육이네요. 미라클 때 팔십 개 먹고 저래서 냅둬놨어요. 알겠습니다. 이백사십육 개? 이백사십육 개면 무조건 가겠는데? 다음 유니크시 천장. 레전더리 빨리 가면 오히려 좋아요. 또 나, 오! 그렇지! 야, 천장 친 보람이 있지 이러면! 마마마 가자! 자니? 자는구나. 잘 자. 어디 한번 자봐. <laughs> 곤주님 이게 마지막이죠? 캐샵의 마지막 입스 있어요? <laughs> 오십오 개 구매. 이번 달은 라면 사리에 간장 타 먹어야겠다고? 아니 간장까지 타 드셔? <laughs> 생일임?
무토 머리 위에서 해주세요.
무토 머리 위에 확인했습니다. 무토야 잘 부탁해. 마력 이십일 퍼센트 주겠니? 웃어?
오늘 무토 오른쪽 눈에서 돌리니까 소마인데 마력 이십일 퍼센트 떴어요.
착지 완료.
열일곱 개 뜬다고 했던 친구랑 무토 오른쪽 눈도 둘 다 나와. 아, 무토, <laughs> 아, 무토 기준 왼쪽 눈이라고요? 와, 이럴 수가.
거긴 왼쪽. 끝났네.
아니, 씨, 빨리 말하라고. <laughs> 로, 로, 로그아웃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세 번째 손님은 루나에 계시는 제논 키우시는 메캔님이시고요. 부인은 마기단 additional legendary로 등업하고 all stat 두 줄 뽑는 것까지. 어? 유니크 하나 컷? 뭐야? 이거 왜 하나 컷이냐? 앞에 다 천장 쳤는데. All day. 왜 이렇게 빨리 가? 삼십 개 만에 에픽에서 레전더리 컷. All stat 두 줄 띄우라고 했으니까 all stat 두 줄 뜨러 가자. 야, 세 줄 떴다. <laughs> 와, 미쳤다. 세 줄 띄웠다. 끝! 어떡하냐? 다른 데 돌릴까? 뭐 어디, 어디 돌리는데? 노잼인데 다시 돌려볼까요? 그럴, 그럴까요? 숄더? 여기도 두 줄만. 어? 미친 거 아니야? 야, 나 이따가 내 동생 큐브 해줬는데 네가 다 가져가네. 미쳤네.
유튜브에 올리면 압력이 거셀 것 같으니까 가위 자르고 경매장에 올리는 엔딩으로 할까요?
그럽시다. 가위 자르고 무교니까 자르죠? 자르고 스카로 옮기죠? 니마, 마기남 필요함? 드릴까요? <laughs> 나 들어온 지 십육 분밖에 안 됐는데 지금 에디 세 줄 두 개 띄운 게 말이냐? 오늘 이제 동생 거 템 맞춰줄 건데 안 뜨면 너한테 가서 신고할 거야. 알지? 너무 좋아! 아직 메인이 남았다. 이천십삼 년도 칠월 십이일인가 십일일. 동생이 되게 카톡으로 아련하게 누나 나 너무 슬퍼 현타와 라고 카톡이 와서 바로 방으로 달려갔죠. 무슨 일이야? 누가 그랬어? 어떤 새끼야? 라고 했는데 동생이 이제 거의 뭐 울 것 같은 표정으로 누나 나 비숍 one kill 나는 스펙에 일쾌하고 있는데 어떤 새끼가 와가지고서는 one kill도 안 나는 게 사냥 족같이 못하대 하고서는 스틸했다고. 저는 그걸 듣고 정말 엄청나게 분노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마음을 잡았습니다. 내 동생 엠블럼 쌍레 만들어주겠다고. 여기까지 브금 넣어주셔야 됩니다. 내가 보기에는 동생 날 오늘 작정하고 빨아먹을 자세야. 불큐 준비 안 하고 레큐 준비했대. 당황스럽네. <laughs> 등업은 내 돈으로.
설동생한테 돈 쓰는 거 아깝지 않다면서요.
아니 들어봐. 레드 큐브가 그냥 어느 정도 있는 거면은 그래 뭐 이 정도 해줄 수 있겠지 했는데 <laughs> 레드 큐브 구십 개 준비했대. <laughs> 내 동생이 심각한 걸 한번 봐볼까? 요거구만 오늘. <laughs> 아이씨 웃기네. 뭐? 레드 큐브를 구십 개를 준비해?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고 해. 아휴, 가봅시다.
Hi. 선생님, 제가 아까 큐브 굉장히 많이 먹지 않았나요? 감사합니다. 난 천장이지만 아! 빨리 올라가자. 오늘 세 줄을 뽑아야 되는 건가? 큰일 났네. 왜 오늘 뽑나요? 동생이 오늘 해달래요. 한번 사이클 돌리자. 반짝! 와우! 아, 일단 킵, 이거 일단 킵. 이러면은 엠블에 마마 떠도 마마 잡 떠도 오케이임. 공힘힘, 방럭인, 공인럭, 살려줘. 얘는 누굴 달라서 이렇게 안 떠? 나겠지.
옵션을 오늘 돌리는 건 멍청한 짓.
그러면은 등원만 딱 하고서는 손 떼잖아? 그러면은 오늘 진짜 최고의 현명한 소비인 거임. 오늘 옵션 뜯는 바보 바로 나야. 아, 으악! 으악! 에디만 요거 한 줄만 좀 붙여주면 될 것 같은데. 마마나 주라고! 아, 다섯 개 남았는데. 아, 한 셋만 더 하자. 아, 멈추는 게 낫나? 아니야, 레전드로 올라가면 되지. 돌리지 말걸. 아니야, 딱 한 세트만 더 하자. 아, 나 육만 <laughs> 어, 나 육만 원 충전하려 했는데. 아니, 다이아는 있을 수 없다.
정보, 킹설아는 분명 에디를 건드린다고 했다.
안 돼! 잘못 샀어, 네네. 안 돼! 다이아만 피하자 했는데 바로 다이아네. 안 돼! 다이아가 되어버렸어. 네 개 정도 다이아가 아닌데. 갔다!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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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! 이러면 이겼어. 나 딱 이것만 돌리고 더 안 돌린다. 여기에서 뜨면 그냥 뜨는 거야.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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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넌 이제 데미지도 마력이야.
인생도 써써써써 쓰다.
그럴게. 오늘 백이십삼 개 돌린 거냐, 큐브? 죽겠다. 간다.